네, 이번 시간에는 글쓴이가 전하는 마음을 아는지 확인하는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어활쪽 12쪽, 13쪽을 모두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어활쪽 12쪽, 13쪽에 글쓴이가 전하려는 마음을 생각하며 엄마가 딸들에게 쓴 편지를 읽어봅시다. 자, 글을 잘 읽었나요? 그렇다면 우리가 글쓴이가 전하려는 마음을 아는지 확인해 봅시다. 첫 번째 질문, 누가 누구에게 쓴 편지인가요? 그렇습니다. 엄마가 딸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. 자, 엄마는 딸들에게 어떤 마음을 전하려고 했나요? 그렇죠. 엄마가 딸들을 사랑하려고 하는 마음을 전하였습니다. 만약에 자신이 이와 같은 두 가지 질문에 답을 할 수 없다면 편지에서 글쓴이의 마음이 느낄 수 있는 부분을 찾아서 밑줄을 긋는다든지 아니면은 자신이 직접 딸이 되어서 받는 사람의 처지에서 편지를 읽어보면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오늘 활동은 여기까지입니다.